안녕하세요. 저 이명자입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우리 삼일성서 성도님들 모두 안, 평안하신지요? 성탄과 새해를 맞이하며 성도들 가정마다 기쁨과 평안함과 형통함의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마음 모아 기도 축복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외치며 즐거운 시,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뒤로하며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성도님들, 가정마다 새로운 마음을 맞이하는 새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해 동안도 이루지 못한 <clears throat> 일이 있더라도 그 일까지 감사하며 새로운 꿈과 소망 가운데 함께 기도합니다. 건강하고 형통함의 삶 속에서 항상 함께하며 좋은 일들만 많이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생활, 신, 신앙생활에도 한 번 더 뒤돌아볼 수 있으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일 년 동안 교회가 각 기관에 속하여 많이들 심적으로 육적으로 분주하고 다사다난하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일하실 일꾼들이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만 최선을 다하며 맡은 바 모든 일을 감당하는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직분자들에게 <clears throat> 축복이 가득가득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목사님 네 분께 감사드립니다. 올해도 목사님께서는 직분자들 세우는데 많은 생각과 고심이 되셨을 줄 믿습니다. 누구를 어디에 세워야 제대로 감당하며 교회와 각 기관들을 위하여 기뻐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고심되셨겠지만 맡겨주세요. 하나님이 다 하시겠지요. 그리고 전도에 많은 힘을 들이며 수고 많이 하시는데 하나님이 귀한 말씀에 그들이 귀가 열리고 마음문이 열리며 모두가 구원받아 천국 백성으로 함께 일할 수 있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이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사모님, 목사님, 내조하시는 일만 해도 작은 일이 아닌데 주일이면 주방에서 수고하시는 일은 정말 죄송한 마음이 크답니다. 그래도 어떤 때는 주방에서 돕는 손길이 있을 때 정말 고맙고 감사하지요. 정말 나라도 같이 도와드리고 싶지만 오히려 걸고 차이는 것 같아서 그도 역시 내게는 부족한 그 자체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내가 못하면서 누구 보고 하는 말은 할 수 없지요. 요즘은 모두가 연령대가 높아서 힘든 것은 사실이지요. 사실 쉽고 만만하다는, 만만하다 싶은 것은 하나도 없-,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살아온 길을 돌아보면 내가 내 힘으로 살, 잘 되는 것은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뭉클하며 감사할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교회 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너무 아픈 일, 일인 것 같지만, 같지요. 어린 아기들을 낳는 사람들이 없는데 아이들을 어디서 생기겠습니까? 거기다 아기 낳기를 기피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고 하니 참 큰일인 것 같습니다. 교회뿐 아니라 어린 꿈나무들이 무럭무럭 자라야 국가적으로 큰 일이 아니겠, 자라야 되는데 큰 일이 아니겠지요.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좋을지 참 걱정되네요. 우리 어린이들 매달 첫 주 연합회 때 우리 교회 꿈나무들 참 웃을 일 없는 요즘에 재미있지요. 참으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하는 것이 웃기고 재미있잖아요. 거기다 얼, 엄마들은 한몫하지요. 각자 자기 자식들 하는 모습을 보려고 고개를 길게 빼며 좋아서 신통방통해 웃음 짓는 그 모습도 예사는 아닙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뒤에는 항상 우리 청년들이 한몫하지요. 수고와 사-, 사랑이 없으면 하겠습니까? 우리 교회 주일학교 아이들은 복 터진 것이지요. 선생님들, 학생들이 많으면 힘은 들어도 이런 영혼들을 가르친다는 것에 더 많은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되네요. 우리 교회 청년들 보면 너무너무 마음이 좋아진답니다. 교회 장식이며 모든 행사 때마다 힘이 되어주는 우리 청년들, 재주가 정말 아까울 정도랍니다. 이제는 새로운 청년들을 하나님께서 구해야겠지요. 구하면 주신다고 했으니 주시겠지요. 그것도 기도 제목인, 제목인 것 같은데 다 같이 기도하세요. 백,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고 잠언에 있습니다. 일 년 마무리하며 삼일성서교회 교회 모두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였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